지금 다들 들으니까 해산 장마당이 기센 사람들의 모임인 것 같아요.
네, 많아요. 정말 많고. 그 속에서 저도 잘 팔았어요. 왜냐면 저만의 그게 있었나 봐요. 매력이 있었어요, 저도.
예뻤어.
예쁜 것도 조금 있긴 했었어요. <laughs> 예쁜 것도 조금 있긴 했었어요.
그래, 그렇게 나가야 돼요.
돌격대 오빠들도 오고, 군대 오빠들도 지나가다가 오빠 이거 맛있어요. 하나만 사세요 하면은 많이 사줬었어요.
그치.
이쁘고 어리고 하니까.
자, 우리 인민군 출신들 장마당 갔어. 근데 상인이 예뻐.
아.
그럼 어떻게 지갑이 잘 열리나요?
활짝 열리지.
일단 예쁜 상인들 보면 지갑 열리는 건 좀 특별한 경우고 지갑이 없어져요. 지갑이 없어져야 돼. 없어질 때가 있어요.
아, 이렇게 지갑을 주는군요.
아, 진짜?
이쁜 여자가 있었는데 이쁘진 않았었는데 이쁘게 보였어요, 아무튼.
<laughs> 그게 무슨 말이야?
갈 때마다 술하고 안주를 사요. 안주를 사오는데 술하고 안주를 따로따로 사요. 한 번 가서 한 번 사면서 보고 그다음에 또 가서 또 보면서 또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네, 자주 접촉을 하려고 네, 일부러 노력을 합니다. 네.
돌격대만의 그런 비리 같은 게 있어요. 돌격대 여자들은 조금 미안하지만 좀 까마짭짭을 하거든요. 그리고 손이랑 근데 이렇게 저렇게 다섯 곳이 앉아 하게 되면 딱 가서 다리를 이렇게 쫙 벌리고 앉아갖고 그 앞에 딱 앉아갖고 얼마요? 얼마요? 이러면서 딱 이렇게 눈 각도로 마주 보면서.
저 오빠 진짜 선수 같아.
오, 갑자기.
네, 공감해. 정말 그렇게 하고 그래요. 물건을 사면서 아, 나랑 사귀자고 그런 말도 많이 해요.
아, 위력이 오빠 위력이다.
위력이 아니야?
옷 장사를 되게 잘하셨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렇게 보통 언니들이나 이제 여성분들이 이렇게 옷 보러 가면은 옷만 보는 게 아니고 그 파는 사람도 같이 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 사람이 입고 있는 옷.
맞아.
그 사람은 어떻게 입었나.
그치.
중요해요.
네.
직접 입고 팔았어요?
네, 저는 볼로 받으면 한국 옷들이 많아요. 줄이 막 세 개 가고 일단 예뻤어요. 근데 그게 한국에 와보니까 제일 잘 팔린 옷이었어요. 그게 한국 물건 일단 다 나가요. 그리고 안 팔린 옷이 이렇게 막 촌스러운 거 핑크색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안 나가서 근데 그거를 제가 입었어요. 입으니까 지나가던 언니들이 언니 언니 옷 예뻐 이러고 사가지고 간 거예요.
직접 마네킹이 되신 거네요?
네, 마네킹이 돼서 정말 열심히 그거 팔았어요. 팔아가지고 돈을 많이 벌어서 중국에 일단 2만 원을 모아놨었어요.